아니 맨날 인건비는 안 주면서 이런 시키고 있어.
십삼 볼트 이상 나와야 되는데 자, 죽었죠. 어, 고생했어. 김프로. 그래, 고생했어. 일단 가스 배출합니다. 에어컨 가스 삼백삼십 그램 있네요. 아따야. 아이고, 뭐라. 제너레이터 나갔죠? 저거는 중고입니다, 중고. 순, 순정품 마크 있죠, 순정품. 일 년 된 거, 예, 중고, 중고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폐차시키는 차, 이거 저희 저번에 한번 중고한 게 떼놨다가, 네, 제, 예, 찾아보니 좀 저렴한 거 없냐 그래가지고, 네, 이거 저희 집에 중고한 게 떼난 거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전기 교환하는 게 그래 쉽지만 않습니다. 저 안에 여기 발전기죠. 네. 네. 안에 벨트 해가지고. 네, 이 차는 견인대가 들어왔습니다. 네. 지발로 왔습니다. 네, 차 좀 놀라셔가지고. 아.
제너레이터 교환하는 게 장난 아니죠. 공간이 없어가지고 고물장치 프레임이 있어가지고 진짜 빨리빨리 했는데 오늘 차도 오늘 주, 그 쓰셔야 돼가지고 오늘 출고하려고 버터버터 조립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이제 조립 다 됐죠. 위에 조립하고 밑에 조립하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벨트가 정상적으로 안 걸렸죠. 예, 약간 삐뚤어졌죠. 예, 요래 해가지고 뭣도 모르고 탁 돌렸다 하면 이제 절단 나는 겁니다. 예. 밑에서 벨트를 걸다 보니까 예, 저렇게 삐끄러졌죠. 한 코 넘었습니다. 벨트를 밑에서 보고 거니까 위에서 보니까 한 코 딱 넘어갔죠. 네. 저래가지고 잘못 걸리면 이탈 탁 되었다 하면 완전 막 작살납니다. 그래서 벨트 거는 것도 예, 억수 신중하게 잘 보고 걸어야 됩니다. <laughs> 이래, 저래 된다니까. <laughs> 밑에서 보고 걸면. 예. 그래서 벨트 걸은 거 안 걸은 거 정상적으로 꼽히는 거 확인하려고 딱 보니까 딱 넘어갔네. 네. 바로 걸어야겠죠. 바로 걸게요. 네, 벨트 정상적으로 걸었습니다. 네. 아, 여기다 이제 확인하고, 네. 뭐든지 확인해야 돼. 뭐기든 하정 확인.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이 차는 수리형 차주분이죠. 어찌 보면 중고차 사셔가지고 뭐 이상 없이 잘 타고 다니다가 중고차 사가 잘 타고 다니시다가 어느 순간 터진 거죠. 네. 그러니까 제너레이터도 고장이 납니다. 고장이 나. 안 고장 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시간과 때가 되면 교환해야 됩니다. 이 차가 키로수 얼마 탔지? 십일 년씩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타가 차 퍼진 겁니다. 그러니까 십팔만 킬로미터 탈 수 있지만은, 네, 키로수가 적어도 고장이 나죠. 고장이 나요. 고장이 안 날 수가 없습니다. 네. 일단은 한번 정상적으로 볼테이지 올라오는 거 확인해 볼게요. 십사 점 십 볼트 정도 올라옵니다. 십사 점 십 볼트.
예, 정상은 됐죠. 네. 어, 제너레이터 신품을 교환하고자 하니까 금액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어, 갖고 있는 중고죠. 중고, 중고입니다. 정품 마크 있는 중고, 얼마 타지 않았던 중고를 한 개 교환해 드렸습니다. 네. 뭐 재생보다는 안 낫겠죠. 새 거, 새 거를 타고 중고니까 진짜 얼마 안 되는 따끈따끈하거든요. 한 일 년 정도 탔을 거예요. 일 년. 예. 그걸로 교환해 드렸습니다. 저희 단골 손님이라 가지고 조금 저렴하게 해달라 해가지고 교환했습니다. 그래서 제너레이터 교환하는 게 만만치 않죠. 에어컨 가스 뺐죠. 에어컨 컴프레서 뺐죠. 그래야 나오거든요. 공간도 없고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미리미리 때가 되면 하셔야 됩니다. 이 차주분도 어디 가시다가 그래가지고 아, 너무 놀랬다면서 막 그래 얘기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시간과 때가 되면 고장이 난다. 근데 그 고장 나는 거를 이 차 서비스 가고 점검 받았답니다. 점검 받았는데도 터졌죠. 그러니까 언제 퍼질지 모르는 거라. 예, 언제 퍼질지 몰라요. 그리고 배터리도 한 개 교환하는 것도 좋은데 일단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일단 패스. 패스하고 써보고 안 되면 교환하자. 네, 그래 말씀드렸거든요. 일단 그래가지고 출고할게요. 네, 출고해. <laughs> 어, 오늘 또 저녁에 또 쓰신다고 하니까 빨리 출고해야 됩니다. 그렇게 작업했습니다. 오품이 막, 어이구, 시커먼 막, 그죠? 어. 요 앞에 보면 분진가루들이 많죠? 시커먼. 응? 안에 브러쉬가 다 됐다는 거예요, 이게 안에. 응? 열을 받았다는 거고. One-way 클러치는 이상 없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이상 없고, 전압 조정기가 죽었는지, 죽었죠. 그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제네레이터 제, 중고 없습니다. 이 차, 이 차만, 이 차만 내가, 예, 그, 제가 떼난 게 한 개 있어가지고, 또 우리 단골 고객이시고, 그래가지고, 저 떼난 게 한 개 있다 해가지고, 찾으면 오케이 해가지고 해준, 해드린 거지, 새거 아니면 재생 둘 주밖에 없습니다. 중고 없습니다. 중고는 만약에 제가 안 뗐으면, 뭐 중고를 폐차장에 사왔다. 장착은 해드리겠지만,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재탄 걸리면 다시 곱하기 이, 작업비 곱하기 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그런 작업 잘 안 하죠. 폐차장에서 떼어가지고 작업해달라. 잘 안 합니다. 언제 퍼질지 모르고, 그게 정상적으로 된지도 모르고, 어, 그러니까 제가 혹시나 해서 말씀드립니다. 혹시나 누가 또 영상 올려놓으면, 예? 중고 없냐고, 제네레이터 중고 없냐고 꼭 전화 오실 거야. 예? 중고 절대 없습니다. 중고 없습니다. 제가 일 년에 한 개 나올 거 말 겁니다. 잘 없, 진짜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 새거 아니면 재생밖에 없습니다. 그거 아시고 일단 그거 합니다. 출고합니다. 일단 제 시동도 잘 되네. 끝. <laughs>